괜히 나 혼자 어색해 하지 말자. 왜 이래, 이상엽이? 청담동 쿨 가이가. <clears throat>
아니야, 딱 좋아, 딱 좋아.
와, 내가 먹을 복은 있네. 에? 더운 날 이 김치말이 국수가 최고지. 제 것도 있죠?
앉으세요. 면만 삶으면 돼요.
아, 그럴 줄 알았어.
괜찮냐?
뭐가? 우와, 예술이다! 지훈씨 국수는 100점 만점에 200점 줘도 안 아깝네.
지훈이 이러다 국수집 창업한다고 매니저 그만두겠어.
아유, 한참 멀었어요. 무슨. 먹었다, 오빠. 오늘 영화 끝나고 뭐 먹을까, 오빠?
아, 맛없어, 진짜. 자, 다 먹어, 다 먹어.
야! 미쳤어? 네가 먹던 걸 왜 여기다 덜어?
누나 항상 모자르잖아! 에이.